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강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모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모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우리 인생에서 하나님이 멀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분명 내가 믿고 사랑하는 하나님이심에도 어느 날 문득 낯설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여러분도 그럴 때가 있으십니까? 아무리 기도해도 들어주시지 않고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나 하는 의문이 들 때, 은혜가 말라서 마음이 메말랐을 때, 우리는 우리의 상황에 따라, 우리 인생의 굴곡에 따라 하나님이 멀고 가까움을 생각하고 느끼게 됩니다. 오늘 시인도 그런 것 같습니다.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이 낯섭니다. 하나님이 저를 버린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시인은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은 나와 가까이 하고 계시는구나. 오늘 우리 일 절부터 육 절 말씀을 한번 음미하면서 천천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나를 샅샅이 살펴보셨으니 나를 환히 알고 계십니다. 내가 앉아 있거나 서 있거나 주님께서는 다 아십니다. 멀리서도 내 생각을 다 알고 계십니다. 내가 길을 가거나 누워 있거나 주님께서는 다 살피고 계시니 내 모든 행실을 다 알고 계십니다. 내가 혀를 놀려 아무 말 하지 않아도 주님께서는 내가 하려는 말을 이미 다 알고 계십니다. 주님께서 나의 앞뒤를 두루 감싸주시고 내게 주님의 손을 얹어 주셨습니다. 이 깨달음이 내게는 너무 놀랍고 너무 높아서 내가 감히 측량할 수조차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이해하신다는 말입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있다, 혹은 우리에 대해서 무슨 상황인지 알고 계신다 정도를 이야기하는 것 아닙니다. 또한 하나님이 우리를 감시하고 있다는 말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 삶을 이해하고 계신다는 말입니다. 우리를 인격적으로 대하시고 우리의 약함을 이해하시고 우리의 외로움을 이해하신다는 말입니다. 절망, 공포, 두렵고 떨림, 우리의 이런 모든 감정과 상황을 하나님께서 이해하시고 공감하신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표현을 시인은 우리 피부에 와닿게 오늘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 절에 보니까 주님께서 나의 앞뒤를 두루 감싸주시고 내게 주님의 손을 얹어주셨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꼭 안아주셨습니다. 주님께서 그 손을 나에게 얹어 어깨 동무를 해주시고 토닥여 주시고 머리를 쓰다듬어 주시고 나의 볼을 따뜻하게 감싸주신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사람은 사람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부모라고 해도 자식을 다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모두 각자의 경험과 지식, 그리고 각자가 느끼는 감정 안에서만 상대를 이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서로 약간의 공감을 하고 약간의 위로를 할 수 있지만 사실 우리는 진정으로 누군가를 헤아릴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헤아리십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만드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빚으셨습니다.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의 숨결에서 왔습니다. 그래서 사실 하나님만이 우리를 헤아리실 수 있고 공감하실 수 있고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하나님이 멀다고 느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잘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뜻을, 그 지혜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다 헤아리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멀고 원망스럽습니다. 그래서 서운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밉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이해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헤아리시고 우리 마음에 공감하는 일을 멈추지 않으십니다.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의 작은 신음에 응답하시고 들으시고 우리가 뱉는 한숨에 귀를 기울이고 계시고 그 깊은 고민을 이해하고 계십니다. 평생 우리는 이 하나님을 다 이해할 수 없겠지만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우리를 친히 다 살피고 이해하고 계신다는 사실 말입니다. 자, 그런데 시인은 이뿐만 아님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늘 함께 계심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함께 천천히 음미하며 읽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칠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
내가 주님의 영을 피해서 어디로 가며 주님의 얼굴을 피해서 어디로 도망치겠습니까? 내가 하늘에 올라가더라도 주님께서는 거기에 계시고 스올에다 자리를 펴더라도 주님은 거기에도 계십니다. 내가 저 동녘 너머로 날아가거나 바다끝 서쪽으로 가서 거기에 머무를지라도 거기에도 주님의 손이 나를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의 오른손이 나를 힘있게 붙들어 주십니다. 내가 말하기를 아, 어둠이 와락 나에게 달려들어서 나를 비추던 빛이 밤처럼 되어라 해도 주님 앞에서는 어둠도 어둠이 아니며 밤도 대낮처럼 밝으니 주님 앞에서는 어둠과 빛이 다 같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어디로 가도 주님이 계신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걸 시인은 주를 피했다, 주께로부터 도망쳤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 화가 났던 모양입니다. 우리도 그럴 때가 있죠. 하나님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 불러봤자 아무것도 하지 않으시니 어? 저는 하나님 안 믿겠습니다. 하나님 안 보겠습니다. 그렇게 시인도 했나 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시인의 곁을 지키셨습니다. 밀치고 욕하고 필요 없다고 해도 하나님은 시인 옆에 계셨습니다. 시인은 하나님을 버려도 하나님은 시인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시인은 하나님의 손을 놓아도 하나님은 시인의 손을 놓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이 시인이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하늘에도 계시고 지옥에도 내려가도 계십니다. 동쪽 끝으로 가도 계시고 서쪽 끝으로 가도 계십니다. 당시에는 지구가 둥글었기 때문에 어, 지구가 둥글다는 것을 몰랐기 때문에 여기서 말하는 동쪽 끝은 이제 세상 끝을 말합니다. 서쪽 끝, 바다 끝도 세상 끝을 말해요. 그러니 내가 세상 끝으로 가더라도 하나님께서 계신다, 계셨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함께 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이런 극단적인 상황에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자신을 인도하신다, 나와 함께 하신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앞에서, 앞부분에서 내 몸에 손을 얹으셨던 그 손으로 주님이 이제 나의 손을 잡고 나를 인도한다 고백합니다. 그리고 지쳐 쓰러지고 낙심하여 포기하는 나의 손을 잡아 힘을 주신다 이렇게 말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밀쳐도 하나님은 여기 계십니다. 우리가 날아갈 것 같이 기쁜 때에도 지옥을 경험하는 처절한 순간에도 하나님은 우리 곁에 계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지키시고 싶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헤아리시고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게 된 시인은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입니다. 아, 어둠이 와락 나에게 달려들어서 나를 비추던 빛이 밤처럼 되어라 해도 주님 앞에서는 어둠도 어둠이 아니며 밤도 대낮처럼 밝으니 주님 앞에서는 어둠과 빛이 다 같습니다. 주님, 내 인생의 빛이 사라지고 온 사방이 어둠으로 물들었으나 주님과 함께하니 대낮처럼 밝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어둠이 사라진 것 아닙니다. 오히려 어둠이 내 인생에 있던 빛마저 다 삼켜버렸습니다. 그럼에도 뭐라고 합니까? 대낮처럼 밝습니다. 어둡지만 어둠이 이제는 어둠이 아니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니 주님과 함께하는 삶은 온갖 희노애락 속에서도 대낮을 살게 됩니다. 분명 칠흑 같은 어둠을 맞이하지만 대낮 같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편 말씀을 오늘 하루 종일 계속 읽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같은 인생을 이해하시고 토닥이시고 우리와 같이 변덕스러운 사람들의 곁에 변함없이 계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기 원합니다. 더불어 그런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너른 품에 꼭 안겨 그 사랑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주님 품에 있으면 어둠도 어둠이 아니며 대낮을 살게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가 무엇이길래 함께 해주시고 이해해 주시고 헤아려 주십니까? 제가 무엇이길래 저의 이 추악함을 다 아시면서도 곁에 있으려고 하십니까? 주님 없이 사는 것이 익숙하고 내 맘대로 하길 바라는 내 삶에 무엇하려 설득하며 기다려주시며 하나님의 길을 가게 하십니까? 하나님의 사랑에 감탄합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크기의 사랑을 느낍니다. 도무지 이해되지 않는 사랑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우리도 이 시인의 감격을 누리게 하시고 어두운 순간에서조차 하나님의 품이 있어 괜찮고 기쁘고 용기를 내고 인내할 수 있는 우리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